T1에서 대체불가 서포터를 담당하고 있는 케리아가 현재 운영의 비결을 소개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케리아는 현재 T1의 십삼 연승에 있어 중심 오더를 담당하며 빼어난 스킬 활용과 운영으로 경기를 캐리하고 있죠. 역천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면서 롤드컵 경험까지 탑재한 케리아는 지금 T1의 상승세 비결을 소개했는데요. 케리아 선수는 작년 롤드컵에서 담원기아에게 계속 패배하며 독기를 품고 공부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스스로도 잘하는 느낌이 든다며 상위권 팀과 경쟁할 때 더 집중도 잘 되어지지 않을 것 같다고 하네요. 팀원들에게도 한마디 했는데 뒤에서 든든한 내가 버티고 있으니 마음껏 뛰어놀길 바란다며 애정도 나타냈습니다. 케리아 선수는 현재 팀에서 다년 계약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개인 방송에서 윤미래의 이적하지 마를 좋아한다고 하니 팬들은 이적하지 마라며 케리아 선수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죠. 역천괴 케리아가 LCK뿐만 아니라 엠에스아이, 롤드컵 등 국제무대에서도 큰 활약을 보여주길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